예.
붙어.
뭘 붙어?
옆으로 줄로 붙어. 자, 다시 반동 준비. 예.
예.
반동 시작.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동간에 군가한다. 군가는 빨간 마후라. 하나, 둘, 셋, 넷. 빨간 마후라는 하늘의 사나이, 하늘의 사나이는 빨간 마후라, 빨간 마후라를 목에 두르고 바람 따라 흐른다 나도 흐른다. 아가씨야 마후를 잊지 말아라. 번개처럼 지나가는 청춘이란다. 반동 준비! 반동간에 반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동간에 군가한다. 군가는 진짜 사나이. 하나, 둘, 셋, 넷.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 하나, 둘. 너와 나 나라 지키는 영광에 살았다. 둘, 셋. 전투와 전투 속에 맺어진 전우야. 셋, 넷. 산동 위에 해를 뜨고 해가 질 적에. 하나, 둘. 부모 형제 나를 믿고 단장을 이룬다. 하나, 둘. 어이. 잘했어요, 여러분.
아멘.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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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밥 먹으러 가, 밥 먹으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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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제 PT 체조 준비. PT 체조 1번 준비. 샥.
목사님.
많은 게 지금 맞아. 제가
자, PT 체조 1번 준비.
짜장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1번 준비하면 여러분 물찬제비처럼 샥 하는 거예요. 다 같이 PT 체조 1번 준비. 샥. 자, 이렇게 준비를 물찬제비처럼 잡어. 자세. 자세 물찬제비. 딱 자세가 물찬제비여야 되는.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아우, 정말 이제 군대 갔다 온 사람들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이분은 이제 피트 2번 준비 샥, 예? 해가지고 샥 해가지고 날개를 탁 펴는 거야.
아니 그 샥소리가 뭔데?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가만 있어, 안 맞네. <laughs> 야, 뭐가 안 맞아. 자, 누가 잘할 사람. 우리 성경 앞 저기 앞으로 나와봐. 2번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뭐요? <laughs> 아니 군대를 안 가서 몰라요.
우리 최기사 앞으로. 얼른 와봐.
아 빨리!
야, 얼른 최기사 앞으로 나와봐. 자, 피트에서 2번 준비 샥. 자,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야, 지금 뭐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뭐하니?
<laughs>
어제 뭔 소리가 듣겠어요? 어제 뭔 소리?
에? 소리 안 깼는가 봐.
아.
야, 이렇게만 하고 있어.
약간 술을 이게 자꾸 더 땡기는 게 더 마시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하니까요.
오, <laughs> 여기도 술꾼인가 봐. 예? 그러면 지금 앉았으니까 엎드려 준비. 엎드려 뻗쳐. 다 같이 엎드려 뻗쳐 10회 실시합니다.
안 해요.
앞으로 엎드려.
안 해요.
얼른 엎드려 뻗쳐.
안 해.
엎드려 뻗쳐. 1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한쪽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하는 거야? 아유, 아유, 안 해, 안 해. 아유, 아유, 씨.
어휴 차.
하자 말아.
자, 비트 3번 준비. 하이.
피자기 그게 뭔데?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아니, 여기는 젊은 사람이 전혀 안 되네. 예? 엎드렸어.
공무원이.
복무원 신고 한번 해봐. 자대 배치 받았어. 이제 상관한테 입대 신고.
나 군대 안 갔다 왔는데.
아, 한번 해봐. 시키는 대로.
아니, 목사님이 해야 할 거 아니야, 그거를.
충성 이병 임성마로 신고합니다.
충성 이병 신고합니다.
2023년 2월 28일부로
2023년 2023년 으로
차렷하고 하는 거야. 2023년 2월 28일부로
아 슬슬해.
광야교회 복무를 명받았습니다.
충성. 아 진짜.
예, 신고합니다. 충성.
자, 해봐.
저기사 일로 와요 빨리.
저기사가 한번 같이 해봐.
나랑 같이 하자고.
차렷 두 명이 같이 입대했어. 이제 신고하면 차렷해야 돼. 차렷 신고. 충성부터 하는 거야.
충성!
바로 이제 신고합니다 해봐.
신고합니다!
이병.
이병 신고합니다!
이병 누구누구는 차렷하고 해야 돼.
신병.
이걸 신병이라고 해봐. 신병.
신병!
임성바오는 야, 너는 임체
임성바오는
신고합니다!
임체
임성바우
2023년 2월 28일부로 광야
2023년 2월 28일부로 광야 부대
광야 부대 청소 담당으로
신고합니다. 팀장으로
명받았습니다.
명을 받았습니다.
신고합니다.
신고합니다.
예, 신고합니다.
예, 신고합니다.
다시
충성 붙어야지 다시.
충성.
바로 최기사 충성해봐. 아니 신고해봐. 여봐라 최기사, 차렷해야지 열중쉬어다고. 차렷 경례.
할게 안 할게.
야, 차렷해야지 다리를 왜 벌리냐.
신고합니다.
아니 충성부터 해야지.
충성.
바로 신고합니다 이제 하는 거야.
충성.
신고합니다.
아니 충성하고 바로 하고.
아니 이제 봐봐. 충성 신고합니다. 딱 들고 이름 최경록.
임채경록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최경록.
2023년 2월 28일부로 광야교회 1호차 운전을 명받았습니다.
23년 28일부로 광야교회 1호차 운전을 명받았습니다.
잘못하면 물속으로 뛰어들겠습니다.
잘못하면 물속으로 뛰어들겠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충성.
바로
충성.
바로. 야, 그런데 경례하는 게 인민군처럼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눈썹에 갖다 대고 이게 일직선이 돼가지고 이렇게.
충성.
그것도 충성 해야지. 크게.
충성.
이렇게 손이 이렇게 해야 돼. 약간.
예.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죠. 바로 신고합니다.
바로
예, 이제.
신고합니다. 육군병장 송기홍.
아니 인사는 하지 말고 그냥 하는 거야.
아니 하지 그냥.
송기홍은
송기홍은
2023년 2월 28일부로 광야교회 노숙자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2023년 2월 28일부로 광야교회에 노숙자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충성.
충성.
충성. 너는 진짜 뭐야, 고향으로 돌아가.
안 가요.
<laughs> 배가 고파져가 안홍찐빵 생각이 나는 거야. 응? 아니 진짜요. 우리가 가다가 바우가 또 집 앞으로, 바우가 저녁에 안홍찐빵을 살 거야.
오늘 예배 없어. 오늘 저녁 예배.
자, 둘러
내가 왜 사?
둘러 모여. 서보세요.
일로 오세요.
네, 서보세요.
제기 안 하나?
제기 어딨어?
제기 없어요. 제기 만들어야지.
제기해 돈.
제기 어디 있는데?
제기 1등 하는 사람 10,000원, 2등 하는 사람 5,000원, 3등 하는 사람 3,000원.
제기 가지고 있나?
3,000원이면 덜이랑 가게.
제기 한번 차봐. 자.
내가 목사님 이기겠습니다 오늘.
오, 차봐, 차봐.
형님부터 차요 목사님.
아니야, 저거 차례부터 해봐.
아, 네.
1등한 사람 5만 원이야.
예.
저 10,000원짜리 누가 꺼내봐봐.
10개는 차겠지.
김일이한테 가서 10,000원 주라 할까봐.
다 봐요.
자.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아유. 자. 오늘 우리 잘못하면 뼈를 들어갑니다. 저쪽 가서, 저쪽 가서, 저쪽 가서. 자, 두 번씩 차기.
하나,
바람 불어서.
셋, 넷,
응. 다시 한 번 더.
하나, 네 개.
우씨. 뭐하니? 야! 뭐? 어떻게 그걸 그렇게 하니?
하나, 둘, 셋, 넷, 넷, 넷.
아니, 한 번 더, 한 번. 자, 앞에 바람을 저쪽으로 보고 해야 되나?
하나,
아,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바지가 내려가.
바지가 내려가 버려?
돌아서 이쪽으로.
어? 저, 그렇지.
하나,
어이, 지금 뭐?
제기를 쳐봤자지 내가.
안 차봤구나. 어이, 자세 나오는데 바람이 불고, 자세 나와.
놓치겠다.
대기 자세 나와. 그런데 이게
하나, 둘, 셋.
아니, 다시, 다시, 다시 몇 번 더 해봐, 몇 번 더.
다시, 다시. 바로 안 분다.
자, 자.
하나, 둘, 셋, 넷, 넷.
오. 보고 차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오.
해봐야 알아. 못할 것 같아.
안 보여, 안 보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보여.
다섯. 야, 얼마나 벌겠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게.
11개만 차면 돼요, 목사님.
이렇게 챔피언이가 지금?
예, 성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 못 받아.
아이고.